예, 오늘 말씀의 제목은 신명기 275번째입니다. 새 일을 행하리니 라고 되어 있습니다. 말씀의 제목을 새 일을 행하리니 라는 제목도 되겠지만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끝이 아니다라는 제목으로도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이 본문 말씀 읽어보면요, 좀 답답한 부분이 아닐까 싶습니다. 이스라엘 땅에 있었던 일들, 그리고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의 축복이 아니라 저주로 인하여 황폐하게 되어진 그 땅을 다음 세대가 물어보는 겁니다. 아니, 왜 이스라엘에 이런 일이 있는 겁니까? 했을 때 그것을 답해주는 사람도 이스라엘에게는 소망도 이제 희망도 없다, 끝이다라고 답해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일 것 같습니다. 듣는 사람도 야, 이스라엘은 이제 끝이구나, 가나안 땅은 이제 끝이구나, 이렇게 우리가 낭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본문이 아닌가 생각을 해봅니다. 근데 이 본문만 이렇게 읽어보면 이스라엘은 끝이구나, 이제 이스라엘은 소망이 없구나, 가나안 땅의 역사는 이제 끝이구나, 소망이 없구나, 굉장히 낭망적이고 포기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런데 이 한 구절, 이 본문 말씀만 보면 끝이구나라고 여길 수 있겠지만 성경 전체를 놓고 보았을 때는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버리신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한 번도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나는 너희를 끝이라고 말한 적이 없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성경 전체를 놓고 보면 하나님의 백성들은 하나님께서 끝까지 붙잡으시더라고요. 놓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걸어가는 길을 하나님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놔주신 적이 없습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로 인하여 성도된 우리들도요, 하나님께서 한 번도 포기하지 않습니다. 우리를 포기하지 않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 우리의 하나님이십니다. 먼저 이제 로마서를 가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로마서 11장입니다. 로마서 11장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하나님이 자기 백성을 버리셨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나도 이스라엘이니요 아브라함의 씨에서 난 자요 베냐민 지파라. 하나님이 그 미리 아신 자기 백성을 버리지 아니하셨나니 너희가 성경이 엘리야를 가리켜 말한 것을 알지 못하느냐? 그가 이스라엘을 하나님께 고발하되. 바울도 답답했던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하나님 버리신 거 아닌가? 그때 하나님께서는 아니다, 난 이스라엘을 버리지 않았다. 그렇다면 하나님, 왜 이스라엘은 자꾸 구원을, 복음을 멀리하고 어떤 의미에서 복음을 대적하고 오히려 이 복음은 약속이 없었던 이방인들에게 왜 복음이 자꾸 그들에게는 전해지고 그들은 이 복음을 왜 그렇게 스폰지처럼 흡수하는 겁니까? 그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의 넘어짐이 이방인의 구원이다.
이방인들이 충만한 수로 구원을 받고 난 이후에 난 이스라엘을 다시 구원할 것이다. 이게 로마서 11장에 나와 있는 전체적인 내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포기하신 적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민족을 구원하시고자 하는 계획을 갖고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복음을 대적하는 것 같지만, 이스라엘이 복음을 부정하는 것 같지만, 이제 결국엔 이스라엘은 구원을 받는, 복음을 받아들이는 그런 역사가 나타날 것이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요셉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그 요셉은 형들에 의해서 팔려가지고 애굽으로 팔려갑니다. 노예가 됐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보디발의 집에 들어가서 종살이를 합니다. 아마 요셉의 입장에서 보았을 때는 굉장히 어린 나이입니다. 소년이었습니다. 내 인생은 끝이 아닌가. 난 여기에서 끝일 것이라는 생각을 수없이 많이 했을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소망이 없잖아요. 노예잖아요. 그 당시에 노예는 사람이 아니었잖아요. 사람을 돈 주고 팔던 그 시대에 노예로 팔려갔던 그에게는 소망도 희망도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그 집에 조금 있다 보니까 주인에게 마음에 들었어요. 주인이 보았을 때 요셉이라는 사람 참 괜찮은 사람이구나, 충성스러운 사람이구나, 괜찮게 봤습니다. 그리고 그에게 선을 베풀었습니다. 약간 숨통이 터지는 것 같은데 조금 있다가 그는 보디발의 아내를 거부했다라는 이유로 이제는 감옥에 갇힙니다. 감옥에 들어갔을 때, 야, 이제 나는 끝이다. 난 소망이 없다. 나에게는 희망이 없다. 아마 그런 생각을 수없이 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계획 속에서는 이 요셉이라는 사람이 노예가 되어야 되고 애굽에 팔려가야 되고 감옥에도 갇혀야 되는 겁니다. 근데 소망이 없었다라고 생각했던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들어서 애굽의 총리로, 애굽을 구원시키는 자로, 그리고 야곱의 남은 모든 식구를 구원시키는 구원자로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사용하십니다. 자기 자신은 끝이었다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요셉을 향하여 한 번도 끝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모세라는 사람은 40년 동안 애굽의 학문을 배웠습니다. 애굽의 지혜와 애굽의 모든 학문을 배운 자로서 어떤 의미에서 보면은 권력도 있고 또 어떤 의미에서 보면 많은 지식도 가졌기 때문에 내가 이 백성을 위해서 해야 될 일이 있을 것이다 생각을 하고 백성을 돌아보는데 오히려 그때 사람을 죽이게 되어지고 광야로 도망가는 쫓기는 신세가 됩니다. 40년은 애굽에서 살았다면 40년은 광야에서 살았습니다. 그것도 처가살이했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내 십보라는 굉장히 강합니다.
사람이 보리 서말만 있어도 처가살이 안 한다는데 모세는 40년 동안 처가살이 하면서 광야에서 자기가 배운 애굽의 그 많은 학문과 기술이 필요 없는 양이나 치는 그런 신세로 전락했습니다. 자기 자신을 생각했을 때 나는 끝이다. 나는 소망이 없다. 나에게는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들어서 쓰시는데 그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새로운 시작이 모세와 함께 연결이 되어집니다. 우리가 생각했을 땐 모세 자신이 생각했을 때도 나는 끝인데 나는 소망이 없는데 하나님은 한 번도 모세를 향하여 나는 너를 끝이라고 말해본 적이 없다. 나는 너를 끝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다. 네가 40년 동안 광야 40년 동안에 광야에서 가지고 있었던 그 모든 광야의 삶이 내 백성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가는 데 있어서 꼭 필요한 그러한 목자로서 너무나도 필요한 그 40년을 하나님은 계획하셨던 것입니다. 다윗도 마찬가지입니다. 왕으로 기름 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고난의 길이 연속입니다. 그는 수없이 자기 자신을 생각했을 때 나는 끝이다, 소망이 없다, 희망이 없다, 그런 생각을 가졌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한 번도 다윗을 향하여 나는 너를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다. 나는 너를 포기하지 않았다. 너는 지금 힘들고 소망이 없고 희망이 없어 보인다 하더라도 나는 너에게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다. 다윗은 그 쫓기는 신세, 그 광야의 신세, 그곳에서 아름다운 시편을 기록하였고, 그리고 그 과정이 마치고 난 이후에 비로소 겸손한 왕으로서 이스라엘의 목자가 되어집니다. 자기 자신은 끝이라고 생각했지만 하나님은 끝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말씀하지 않으셨기 때문에 다윗을 들어서 쓰셨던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바다를 딱 보는 그 순간 애굽에서 출발해서 나와서 기쁨을 안고 나오는데 앞에 홍해바다가 자신들 눈앞에 딱 막고 서 있는 겁니다. 그때 대부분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우리는 끝이다, 소망이 없다, 희망이 없다라고 자기 자신들이 낭망하고 있는 그때에, 뒤에는 애굽 군대가 이스라엘을 쫓아오고 있는 그때에 하나님께서는 홍해바다를 여셨습니다. 우리는 끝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길을 여셨습니다. 우리는 소망이 없다고 생각했는데, 우리는 마지막이라고 생각했는데 하나님께서는 그때마다 새로운 길을 여셨고 새로운 일을 행하셨습니다. 우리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이 언제나 달랐던 것을 보게 됩니다. 사도 바울은 예수님을 다메섹에서 만나고 난 이후에 뜨거운 열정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은 바울을 믿어주지 않습니다. 인정하지 않습니다. 뜨거움을 가지고 복음을 전하는데 사람들은 바울을 외면합니다. 그리고 그는 다소라는 곳으로 낙향합니다. 그리고 거기서 무명인으로 살아갑니다. 아마 그 안에서 나는 예수님을 만난 그 확신과 예수님을 전하고 싶은 그 뜨거움이 있는데 사람들은 나를 알아주지 않는 그것 때문에 답답하고 나는 끝인가? 하나님이 나를 쓰시지 않는 거 아닌가? 여러 가지 수없이 많은 생각을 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가 내려가고 그가 유대인에게서 거부되어진 그것이 오히려 바울을 통하여 이방인들에게 복음이 새로 증거되어지는 새로운 일을 하나님께서는 바울을 통해서 새롭게 역사하시고 새로운 일을 만들어 가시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여기 개인 개인마다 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수많은 일들을 겪습니다. 아, 끝이겠지. 이제 마지막이겠지. 나에게 소망이 없겠지. 개인의 역사든 민족의 역사든 우리 교회의 역사든 우리는 수없이 절망한 일을 많이 보고 삽니다. 정말 우리 힘이 없어서 아무리 내 힘을 동원한다 하더라도 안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는 수없이 경험하기도 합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나를 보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히려 이 절망이 새로운 일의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오히려 나의 무능함과 나의 연약함과 내 힘이 아무것도 없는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힘이, 하나님의 역사가 우리를 통하여 나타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서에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선답니다. 그게 바로 우리들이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의인입니다. 우린 의인으로 부름을 받은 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보셨을 때 너 또 넘어졌니? 또 넘어졌니? 괜찮아. 내가 너를 끝이라고 말하지 않는 이상 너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선다. 이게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를 향하신 뜻입니다. 하나님의 뜻은 우리를 저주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저주가, 오히려 우리의 실패가, 오히려 우리의 무너짐이 다시 새로운 일을 시작할 수 있는 기회로, 다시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가 회복될 수 있는 기회로, 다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할 수 있는 기회로 하나님은 우리를 사용하시고 우리를 그렇게 바라보시는 겁니다. 우리 그래도 전도서는 한번 잠언서는 가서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잠언서 24장 16절입니다. 전 이 말씀을 참 좋아합니다. 그래서 제 방에도 이 말씀을 붙여놓고, 그래, 의인은 7번 넘어져도 다시 일어서지.
잠언서 24장 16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러지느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하나님 소유, 하나님의 자녀가 아닌 자들이 넘어지면 넘어짐으로 끝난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자들, 의인들은 하나님께서 절대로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다시 일어서는 겁니다. 내가 포기하지 않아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포기하지 않았기 때문에 다시 우리는 일어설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분을 아버지로 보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사야 43장도 뒤로 넘겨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사야 43장 1절부터 7절까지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사랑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랑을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내가 너희들 얼마나 사랑하는 줄 아니? 내가 너희들 얼마나 귀하게 여기는 줄 아니? 너희는 나에게 있어서 보배로운 백성이요, 정말 눈에 넣어도 눈에 넣어도 뭐라고 해야 되나? 말이 잘 안 나오네. 안 아픈 그런 나의 사랑하는 소중한 나의 자녀와 백성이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세요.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하나님께서는 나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천지를 처음으로 창조하셨고 마지막도 하나님에게 속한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말로 하나님이 끝이라고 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끝이라고 정할 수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는데 우리가 우리를 포기해서는 안 된다 이거예요. 끝을 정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마지막 세상을 심판하시는 분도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마지막은 하나님에게 주어진 겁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끝이라고 말씀하시지 않았고 우리를 포기하지 않았는데 우리는 끝이다라고 말하고 포기해버린다면 안 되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토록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자, 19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보라, 내가 새 일을 행하리니 이제 나타낼 것이라. 너희가 그것을 알지 못하겠느냐. 반드시 내가 광야의 길을 사막에 강을 내리라. 하나님께서는 새 일을 행하십니다. 광야에도 길을 내시고 사막에도 강을 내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성도에게 있어서 죽음은 끝이 아닙니다. 고린도전서 15장에 우리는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사는 사람들입니다. 우리는 이 땅에서 다 언젠가 흙으로 돌아갑니다. 태어나는 것은 정해져 있어요. 그러나 죽는 것은 언제 죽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정해진 사실은 우리는 다 죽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죽음을 맞이하면서 세상 사람들은 끝이다라고 고백할 때 우리는 새로운 시작을 알립니다. 우리는 이 육신의 장막을 벗고 이 육체가 흙으로 돌아갈 때 우리의 영혼은 천국에서의 새로운 시작을 맞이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는 죽음도 끝이 아닙니다. 성도에 있어서 모든 삶은 끝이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끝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죽음까지도 새로운 시작입니다. 우리는 죽음까지도 새로운 시작인 것입니다. 우리 사업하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사업하다 보면 여러분 얼마나 가슴 졸인 일이 많이 있습니까? 어려울 때도 얼마나 수없이 많이 있습니까? 그때도 이거 한 가지만 기억하세요. 하나님께서 여기를 포기하시지 않으면 여긴 끝이 아니다. 하나님께서 이곳을 포기하지 않으신다면 이곳엔 소망과 희망이 있다. 오히려 지금 절망이 하나님께서 새로운 일을 행하실 새로운 하나님이 일하실 기회를 주시는 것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 포기하지 않길 바라요. 실망하지 않기를 바라요. 그리고 우리 스스로 끝이다, 좌절이다라고 얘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오히려 지금 조금 힘든 것이 지금 우리를 성장시키시고 그리고 큰 안목을 주시고 이 세상을 살아가는 그런 수없이 많은 지혜를 주시고 그리고 지금 힘든 것이 하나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는 믿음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선물과 계획일 수 있습니다. 잘 나갈 때 하나님 못 만납니다. 우리가 한없이 높아질 때 하나님 잘 못 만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하늘에 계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하늘에서 못 만납니다. 하나님은 가장 밑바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이 십자가는 가장 밑바닥에 있어요. 교회에서는 지금 위에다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위를 쳐다봅니다. 그러나 우리는 십자가를 어디서 만나는가? 사실은 가장 밑바닥에서 만납니다. 가장 밑바닥, 가장 천한 곳, 사람들이 관심을 두지 않는 그곳에서 우리는 십자가를 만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나갈 때, 우리가 돈 잘 벌 때, 그리고 우리가 유명할 때는 이 바닥에 있는 십자가, 맨 아래에 있는 천하고 낮은 십자가를 잘 못 만납니다. 그러나 우리가 때때로 절망하고 실망하고 낭망하고 내 힘으로 안 되고 힘이 없어서 기운이 쭉 빠져 있을 그때에 우리가 십자가를 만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그리스도의 마음과 하나님의 마음을 다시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넘어짐은 소망입니다. 우리에게서 좌절도 소망입니다. 내가 이것밖에 안 되나 그런 힘없는 내 자신을 바라보는 것도 우리에게서는 새로운 희망과 힘이 될 수 있는 것입니다. 그것이 아버지의 지혜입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이 계십니다. 이 목사님은 20대에 교회 개척을 했어요. 지금은 이제 환갑이 넘으셨어요. 조금 있으면 이제 은퇴하실 분이세요. 교단은 순복음교회입니다.
20대에 그 젊은 나이에 교회를 개척해서 지금까지 이렇게 정말 교회만을 위해서 개척하시고 교회만을 위해서 정말 헌신하고 성도들을 위해서 그렇게 일평생 자기의 인생을 들여서 목회를 해오셨는데 이제 교회도 크게 건축을 했어요. 근데 어느 순간에 교회에 시험이 든 거예요. 자기가 생각하지 못한 그 시험이라는 게 그런 거 있잖아요. 의도하지도 않았는데 뭔가 이상하게 시험이 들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힘들어지고 성도들이 막 빠져나가고. 근데 교회 빚은 잔뜩 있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자기 힘으로 어떻게 해볼 만한 도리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강단에서 혼자 기도하고 있는데 교회 집사님 한 분이 편지를 갖다 주는데 교회 경매 통지서예요. 그런 힘든 상황 속에서 고난은 한꺼번에 찾아오잖아요. 교회 경매 통지서를 받고 강단에서 이렇게 통지서를 바라보고 있는데 한숨만 나오는 거예요. 그 자기 자신을 돌아보니까 참 진짜 하나님 앞에서 너무 죄송하고 부끄럽고, 그리고 이제 뭐 교회 경매까지 나갔으니 뭔 희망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하나님, 이제 저는 여기서 목회를 접어야 되나 봅니다. 저의 목회는 여기까지인가 봅니다. 교회도 이제 경매로 나가고 성도님들도 많은 시험에 의해서 나가게 되어지고 저는 이 교회를 지킬 만한 힘이 없습니다. 그런데 갑자기 눈물이 펑펑, 그 눈물은 은혜의 눈물이 아니라 서러움의 눈물이겠죠. 서러워서 막 눈물을 펑펑 흘리고 있는데 그때 하나님께서 이 목사님의 심령에 그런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야, 내가 너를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이 교회를 향하여 난 한 번도 끝이라고 말하지 않았는데 왜 너는 끝이라고 말하느냐? 왜 너는 너의 목회가 끝이라고 생각하느냐? 그때 이 목사님께서 그 감동, 그 하나님의 그 음성을 듣고 그냥 그 자리에서 이번에는 아까는 서러워서 울었는데, 자기 인생이 서러워서 울었는데 이제는 하나님의 은혜와 또 자기 자신이 믿음이 없었던 그런 많은 그런 것들로 인하여 감사의 눈물을 흘리시고, 하나님께서 끝이라고 말씀하지 않으셨는데 그때 하나님 그때부터 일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자기가 생각했을 때는 이것을 해결할 만한 그 힘과 능력과 지혜가 1%도 없었는데 하나님께서 일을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그래서 경매도 다 해결시키시고 지금 그 교회가 가득 다시 예전에보다 지금 더 많은 성도들로 가득가득 채워져 있는 교회로 되어져 있어요.
하나님 하시면 되는 겁니다. 그 목사님 고백합니다. 내 힘으로 목회하는 것이 아니었는데 자기는 내 힘으로 목회하려고 했다면 이제 그날 그때 이후로는 내 힘이 아니라 목회도 우리가 하는 모든 일도 하나님이 하신다. 하나님이 끝이 아니라고 말씀하신 한 우리는 절대 우리가 스스로 먼저 끝이다라고 포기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광야의 길을, 사막의 강을 내시는 하나님으로 새 일을 우리를 통하여 역사하실 줄 믿습니다. 개인이 되었든 교회가 되었든 기업이 되었든 이 나라 이 민족이 되었든 우리가 하나님께 소망을 두고 있는 한 하나님은 새 일을 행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 가정에 하나님의 새 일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기업에, 우리 성도님들 하시는 그 기업에 크든 작든 하나님의 새 일이 넘쳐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 개인 개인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포기하지 않기를 바랍니다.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분이 바로 우리의 아버지십니다. 그분이 여러분과 임마누엘 하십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귀하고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광야에 물을 내시고 사막에 강들을 내어 내 백성 내가 택한 자에게 마시게 할 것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새 일을 행하셔서 성도들을 세워주시고 물을 내시어 성도들을 마시게 하시고 좌절과 절망과 낭망 속에서도 우리를 다시 일으켜주시는 그 위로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임을 믿고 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그 아버지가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고 일으켜 주시는 그 아버지이심을 믿고 나갑니다. 이제 성도들의 가정과 기업에 하나님의 놀라운 새 일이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그곳에 길을 내주시고 강을 내주시고 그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들에게 새 힘을 주십시오. 연약한 자들이 있다면 새 힘을 주십시오. 지친 심령들이 있다면 새 힘을 주시옵소서. 일으켜 세워주셔서 세상을 향하여 나갈 때 강하고 담대한 심령이 되어 세상을 향하여 나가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권능과 능력과 은혜가 성도들의 가정과 성도들의 머리에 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귀하고 거룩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나는 믿네 하나님의 선하심을, 신실하고 순전하신 그 사랑. 나는 믿네 하나님의 약속을 시작하신 이가 친히 이루시리.
나는 믿네 하나님의 자비하심 날 일으켜 다시 뛰게 하시네. 나는 믿네 내 모든 연약함으로 오히려 난 주의 영광 보리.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어둠의 권세 날 막을 수 없으리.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주님 주신 기쁨 내 안에 넘치네.
나는 믿네 하나님의 승리하심 죄의 사슬 주가 끊어 이겼네. 나는 믿네 예수 이름으로 나아갈 때 주의 능력으로 승리하리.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어둠의 권세 날 막을 수 없으리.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주님 주신 기쁨 내 안에 넘치네. 나는 믿네 살아계신 하나님을 나는 믿네. 승리의 십자가 나는 믿네.
다시 오실 주 기다려. 나는 믿네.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어둠의 권세 날 막을 수 없으리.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주님 주신 기쁨 내 안에 넘치네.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어둠의 권세 날 막을 수 없으리. 빛 가운데로 걸어가네. 주님 주신 기쁨 내 안에 넘치네.